심지가 되어 들리거라 들리거라 광장이 최고지고 우리의 열정을 따라 세차게 더욱 세차게 꺼질 수 없는 투쟁의 불꽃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우리 세차게
친일매국노 윤석열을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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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이 촛불로 응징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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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징하자!
세차게 더욱 세차게 꺼질 수 없는 투쟁의 불꽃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촛불이여 세차게 타오르거라 승리의 날 요동치 춤을 추리라. 촛불이여 세차게
자, 촛불과 피켓을 높이 들고 연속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탄핵이 평화다! 전쟁을 모르는 윤석열을 몰아내자! 남북합의 파괴 전쟁 폭주 윤석열을 탄핵하자! 언론 쿠데타 여론공작 윤석열을 탄핵하자! 민생 파괴 고화인류 윤석열을 다 몰아내자! 해병대 수사외연 윤석열을 탄핵하라! 핵폐기수 투기공법 윤석열을 탄핵하라! 도로조작 국정농단 윤석열을 탄핵하라! 강제동원 판결무정 윤석열을 탄핵하라!
범국민 항쟁으로 윤석열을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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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시작! 좋습니다. 오늘 행사 짧게 마치고 대통령 집무실을 향해 행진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행진인 것 같은데요. 얼마 전 대통령실 인근 집회금지 가처분 신청에서 우리 국민이 이겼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습니다. 우리가 점점 더 윤석열을 압박해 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행진 시작하기 전에 다음 주 안내하고 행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주 촛불 문화제로 진행됩니다. 시민 가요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촛불 문화제를 빛내줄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촛불행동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고요. 신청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주 토요일도 5시 이곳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힘차게 행진 시작하겠습니다.